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많은 분들이 예수를 믿는 것을 교회를 나온다 혹은 교회를 다닌다라고 표현합니다. 대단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예배의 기초가 우리가 함께 모이는 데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를 다닌다라는 것은 다르게 표현하면 함께 예배 드린다. 특히 주일 예배를 중심으로 사람들은 신앙을 그렇게 행위로 표현합니다. 나 일요일에는 교회 가야 돼. 친구들에게 그렇게 말하고 이제 처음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의 삶의 표현이 그렇습니다. 출석하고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이것을 이제 기독교 신앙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빌립보서에 와보면 사도 바울이 하는 말씀들을 잘 들어보면 바울은 <clears throat> 교회 다니는 문제 이런 걸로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적어도 사울, 바울 당시에 빌립보 교회의 상황은 주일날 무슨 일 때문에 누가 교회를 안 나온다, 사실은 이런 일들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목숨을 걸어야 되는 일이었거든요. 로마 황제가 시퍼렇게 살아있는데 그 권력이 살아있는 데서 황제를 신으로 섬기는 로마에서 주일마다 모여서 예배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바울만 그런 것이 아니라 빌립보 교회 성도들도 목숨을 건 일입니다. 지금 이 바울이 옥중에서 편지를 쓰고 나서 더 큰 고난들이 닥칩니다. 본격적인 기독교인들에 대한 박해가 시작이 되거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금 하는 이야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교회를 다닌다는 것보다는 좀 차원이 높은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예수를 닮아가는 것으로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 표현 중에 하나가 오늘 오 절의 시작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교회 나오시는 분들 중에는 사실은 성품이 좋은 분들이 많습니다. 기독교인의 특히 가정에서 자란 사람들은 악한 것보다는 선한 일을 하려고 애씁니다. 근데 그것이 자기 노력으로 끝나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그리스도인 아닙니까? 그리스도인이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이거든요. 내가 좀 더 잘해서, 내가 좀 더 착하게, 착하게, 내가 좀 더 선하게, 내가 좀 더 선행을 하면서 선함을 베풀어서 내가 나아질 것이다가 아니라 예수를 닮아가는 것이 사도 바울이 말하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빌립보 교회가 교회를 향하여서 왜 이런 말씀을 할까? 빌립보 교회 안에도 문제가 있었거든요. 어떤 문제였을까? 성도들과의 관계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제일 어려운 게 관계 아닙니까? 관계보다 힘든 게 어디 있습니까? 목회가 왜 힘들까? 목사가 힘든 이유도 사실은 목회도 항상 관계라는 문제 속에 놓여 있기 때문입니다. 목사님이 성경만 많이 보고 그리고 설교만 하라면 좋겠는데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그 사람 상황 속에 어떻게 관계가 안 생길 수 있습니까? 그런데 사실은 목회라는 거는 그 관계가 있기 때문에 목회하는 것입니다. 외부에서 말씀을 잘 전하는 강사님들이 오셔서 하루 혹은 며칠 동안 말씀을 잘 전할 수 있죠. 근데 그분은 우리와 관계는 딱히 없거든요. 그 교회 성도들과. 그러면 그 일만 하고 때로는 그렇게 하면서 뭐 많은 교회들을 때로는 뭐 전 세계를 그렇게 다닐 수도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런 일들을 통해서 하겠지만 목회의 근간은 목사와 성도들 간의 관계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관계는 뭘로 하는 것일까? 뭐 인간관계론 뭐 그런 책도 있는 것으로 압니다만 그 이론으로 됩니까? 다 다른데 상황이. 사람과의 관계가 똑같은 관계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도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신데 여러분 각자의 관계가 있을 것이고 가정에 갔으면 가족이 있을 것이고 교회 오면 교회가 있을 것이고 여러분 때로는 이 사람도 정말 괜찮은 사람이고 누가 보기에 누가 보기에도 이 사람도 정말 괜찮은 사람인데 두 사람만 만나면 문제가 생길 때가 있습니다. 이해할 수 없죠. 그게 관계입니다. 물론 그 반대되는 일들도 있죠. 이 사람도 좀 문제가 많은 사람이고 이 사람도 좀 문제가 많은 사람인데 둘이 만나면 너무 좋아요. 근데 이제 그 만나면 위험하죠. 서로 문제가 많은데 문제를 더 키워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관계의 모든 관계의 모든 근간을 예수님께 두지 않는 것입니다. 문제의 해결책은 나도 예수를 닮아가려고 애쓰고 나와 만나는 또 다른 사람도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애쓰는 것에만 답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예수님의 마음을 담는다는 것은 도대체 무엇일까? 육 절에 말씀하죠. 육 절 볼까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넘버 쓰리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한석규라는 배우가 나오는 영화로 알고 있는데 어떤 이 조직 폭력배들 사이에 넘버 원이 있는데 넘버 투와 넘버 쓰리의 관계가 미묘해요. 어떨 때는 누가 넘버 투인 것 같고 어떨 때는 이 사람이 넘버 투인 것 같은데 그래서 서로를 다른 상대를 향해서는 내가 넘버 투고 네가 넘버 쓰리다. 여러분, 넘버 투는 항상 넘버 원의 자리를 넘볼 수 있는 자리 아닙니까? 예수님이야말로 넘버 투 아닙니까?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이시니까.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셨다라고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유심히 바라보니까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인데, 그럼 한 나라의 왕자가 갖는 권위가 얼마나 큽니까? 왕을 대신해서. 혹은 우리나라 같으면 대통령이 있고 대통령 영부인이 있는데 대통령이 가지 못하는 많은 자리에 영부인이 대신해서 가지요. 그게 이제 영부인의 역할 아닙니까? 근데 사실은 아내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때로는 요즘 같은 세상은 아내가 남편보다 훨씬 힘이 센 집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밖에서는 대통령이지만 안에 들어가면 영부인의 말을 잘 듣는 줄 알기 때문에 사람들은 영부인에게 많은 것을 부탁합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은 절대 하나님의 자리를 넘보지 않았습니다. 마지막까지 그랬지 않습니까? 십자가에 달리셔서 달리시기 직전까지 할 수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십시오. 하지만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이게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 아닙니까? 그것이 바로 육 절에 등장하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닮는다는 것은 우리의 뜻이 있죠. 기도도 우리의 뜻이 있어서 기도하는 것 아닙니까? 우리의 뜻을 간구할 수 있습니다. 간절함으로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예수님의 뜻을 내가 앞지르지는 않겠습니다. 이게 우리의 마지막 기도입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가 그거였거든요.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는 간절하기 때문에 기도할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너무 답답하고 힘이 들고 어렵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기도하십시오. 그러나 마지막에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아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내 뜻보다 앞서지 않기를 원합니다. 사실 그러면 우리 기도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우리는 먼저 내 간구를 놓기가 힘듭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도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 간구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거 들어주셔야 됩니다. 그걸 누가 말리겠습니까? 하나님이 반드시 들어주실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지막 고백은 하나님, 그런데 내 간구가 있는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먼저 있기를 원합니다. 자, 그 예수님이 그분의 겸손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드러내었을까? 칠 절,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그럼 내가 어느 자리에 갔는데 나도 대우받을 만한 사람인데 나보다 훨씬 대우받을 만한 사람이, 예를 들면 어느 학교의 교장 선생님이 아침마다 운동장에 있는 쓰레기를 주워요. 학교 주변을 깨끗하게 하고. 아침마다 교장 선생님이 그렇게 하는데 그 학교 선생님들이 쓰레기를 보고도 휙 지나갈 수 있겠습니까? 주워야 되겠죠. 교장 선생님이 아침마다 저렇게 하시는데 학생들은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이 바로 그런 모습으로 바울에게 다가오신 것입니다. 바울은 자랑할 것이 많았거든요. 가말리엘 문화에서 자랐기 때문에 요즘 말로 하면 제일 좋은 학교에서 제일 좋은 대우를 받으며 살아갈 만한 사람이었는데, 그런데 예수 앞에 맞닥뜨린 것입니다. 저분은 왜 저렇게 하지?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이것이 바울의 고백입니다. 바울은 그게, 바울은 무엇을 통해 그걸 분명히 봤냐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봤거든요. 성경에 바울이 그 장면을 구체적으로 기록하지 않지만 바울은 분명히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는 장면을 목격했을 것입니다. 바울이 그때 속으로 생각했겠죠. 아, 이제 끝났다. 저 귀찮게 하는 예수쟁이들 이제 다 정리가 되겠구나. 저 예수가 죽었으니까. 그런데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고 깨닫게 된 것입니다. 아, 내가 십자가에, 예루살렘 사람들이 십자가에 매달은 그 하나님이 바로 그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또한 하나님이었구나. 그래서 이 몰트겐이라는 신학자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다르게 말하면 저주를 받으신 하나님, 종의 형체를 가져. 당시 로마 시민들이 보기에는 종은 저주를 받은 사람들이었거든요. 로마 사람들은 한 끼에, 당시에 로마 귀족들이 한 끼의 식사 메뉴가 열두 가지 종류였고 디저트만 네 가지. 이 디저트란 말도 로마에서 나온 말입니다. 밥 먹고 나서 또 먹을 게 있으니까 먹었겠죠. 뭐 지중해의 과일을 준비하고 뭘 열매를 준비하고, 그런 사람들에게 종이란 불쌍한 사람이죠. 억울한 사람들이고. 근데 가만히 보니까 바울이 보니까 예수님이 그 종의 자리에 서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이 얘기보다도 목사들 얘기하는 게 좋지요. 여러분 어느 교회 주보에 보시면 아마 위임 목사라고 표현된 주보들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장로교 제도에서 위임 목사란 그 교회에 대한 목회를 교회에서 위임했다. 사실 여기에는 영구적이란 말도 포함됩니다. 당신은 위임받았으니까 죽을 때까지 이 교회에서 목회해야 된다라는 것인데, 근데 가만히 보면 이 목사들의 세계에서는 위임 목사는 또 다른 이 권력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한 교회를 담임해서 목회하는 분들을 담임 목사라고 부르는데, 위임 목사는 조건 중에 하나가 이제 교회의 당회가 구성이 되어서 장로님들이 두 분 이상 있어서, 우리 교단의 경우에는 그렇게 당회를 열고, 뭐 우리야 성도님들이 많지 않지만 우리는 그 세례교인 삼십 명이라는 조건을 겨우 채워서 이제 저도 위임을 받게 됐지만은, 세례교인이 뭐 삼백 명이나 삼천 명이나 되면 장로님들의 숫자도 꽤 많겠지요. 그리고 당회라는 조직이 우리 교회는 이렇게 따로 당회실도 없지만은 당회실에 가면은 국회, 국회의원들처럼 이렇게 장로님들 사진도 쫙 붙어있는 그런 교회들도 있습니다. 그런 곳에서 위임 목사라는 의미는 내가 좀 더 높은 자리에 있다라는 의미가 아닐까. 제가 그렇게 물어보지 않았지만 저는 가끔 노회 서류에 보면은 지금도 위임 목사 그런 거 안 돼 있고 담임 목사라고 돼 있는 서류들이 있습니다. 제가 뭐 굳이 전화해서 저 위임 받았는데요 뭐 그렇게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위임이라는 것을 정말로 근본적인 의미는 하나님께서 목회를 위임하는 것인데, 그러면 그 제도에 충실하면 되는데 사람들은 한 칸 높여서, 그래서 때로는 아니 내가 위임 목사인데 왜 여기다가 담임 목사로 해놓냐고 이렇게 따지는 일도 가끔 있거든요. 목사들의 모습이 그런 것이 좀 저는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왜냐하면 평생 목회하셔도 위임 목사라는 그 자리를, 그, 그 이름을 갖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사도 바울의 말씀을, 빌립보서 말씀을 통하여서 알려주시는 것은 교회의 근본은 예수를 따라가는 것이다. 십자가의 공동체이다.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은 자기의 권리를 포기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자기 권리 포기에 대한 답은 구 절에 나옵니다. 구 절 볼까요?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그것이 바로 예수의 이름입니다. 제일 낮은 곳으로 내려갔는데, 제일 험한 십자가에 달렸는데 결국 예수님의 이름은 제일 높아졌습니다. 오늘도 전 세계의 교회들이 그 예수 이름 아래 모여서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침에 하나님, 내가 좀 괜찮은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닮아가는 사람이 되는 것이 우리 신앙의 목적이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자존심을 세우면 그때부터 이제 관계는 깨뜨려지는 것이죠. 왜냐하면 내 자존심이란 내가 제일 높아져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참된 관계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님께서 제일 낮은 자리에 가셨음이 우리의 신앙의 시작입니다. 정향교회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 모습으로 그리스도를 마음에 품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신 그 그리스도가 우리의 신앙의 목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 귀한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 안에도 아쉬운 안타까운 모습들이 있었기에 그들의 관계의 문제를 그리스도께로 초점을 맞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사람들이기에 우리에게도 다 관계가 있습니다. 불편한 관계, 안타까운 관계, 때로는 서로를 미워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를 주신 것을 생각하는데 우리가 감히 누구를 미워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이 아침에 새로운 한 주간을 시작하면서 예수 안에서 우리의 관계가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는데 내가 무슨 이유로 누구를 얼마만큼 미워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안에서, 예수 안에서 하나 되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이곳에 나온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여 들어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도 아시고 우리의 어리석음도 아시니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세상에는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자들의 기도를 들어주시되 주의 뜻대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